자, 안녕하세요. 벌교형입니다. 오늘은 여수에 있는 세정 피싱을 갈 건데 왜 가느냐? 그곳에 크리스탈 에기가 있다 그래요. 거기 가서 한번 크리스탈 에기를 한번 구경을 해보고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정 피싱에 도착했고요. 자, 한번 보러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신형? 아,
어떻게
구형. 신형 산 게 낫지. 어떤 게 잘 묶어?
다 잘 먹.
이게 신형 5개에 4,000원이에요?
와우.
아, 알았어. 야광 되는 거예요? 오, 되는 거네. 오, 좋다.
이거는 야광, 이거는 반짝이.
아, 예. 반짝이 어떤 거요?
반짝이 있어요.
저도 한번 봐볼게요.
반짝이는
아, 햇빛에 반응하는 거예요?
네, 이것도
아, 이것도 되고.
상관없어요, 형님.
응.
아, 이것도 신형이고요.
커.
1.6호. 아, 이거는 한 1.85? 2.05. 2.0이구나. 내게 1.85. 집에 있는 것들이 다 1.85예요. 좀 더 작은 거네. 1.6호. 자, 이렇게 수평 이렇게 맞춰놨네요.
네.
오, 좋아, 좋아. 지금 몇 군데 포인트를 옮겼다가 지금 다시 왔어요. 여기 있다. 고추장. 자, 고추장. 여수의 크리스탈 세정 에기 고추장으로 <laughs> 시작을 해볼게요. 어제 여기 같이 온 그 동생이 와, 쭈꾸미 엄청 큰 씨알을 <laughs> 그 한 몇 마리 잡았다 그래가지고 원래 처음부터 이쪽으로 오려고 했는데 아, 이쪽으로 바로 왔어야 돼. 느낌이 일단 좋습니다. 아, 몇 군데 간 곳은 느낌이 안 좋아. 아, 쭈꾸미가 옆에 조사님 잡았는데, 아, 쭈꾸미가 거의 갑인데 <laughs> 올라타는 순간에 그냥 아부네. 잠깐만, 뭔지 모르겠다. 쭈꾸미다. 우와, 우와, 뭐야? 왜 이렇게 커? 쭈꾸미가. 우와, 또 씨. 우와, <laughs> 와, 나 오자마자 잡았습니다. 와, 쭈꾸미, 쭈꾸미. 와, 사이즈 좋네. 이거. 야, 이거 문어 아니야? 문어다. 아니야. 야, 색깔 변해. 와, 이거 만졌는데 색깔 변해. 어, 물었어? 오, 왔어, 왔어. 매끄랑 걸린 거 아니야? 어, 왔다, 왔다, 왔다. 오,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오, 축하, 축하. 와, 저 여기 뭐 도둑 물렸는데.
어디 있어요? 여기잖아.
아, 왔어, 왔어. 오케이, 왔어. 두둥 올라탄 것 같았어. 기다렸다가 잡았지. <laughs> 어우, 왔어, 왔어. 먹물 쌌어. 어떠, 또 분량 넣어. 와, 씨알. 우와, 뭐 이게 뭐여? 쭈꾸미요, 뭐여? 우와, 뭐 분량 오늘, 오, 쌉다. 우와. 들어가. 역시 여수 고추장, <laughs> 여수 세상 크리스탈 고추장입니다. 역시. 와, 또 씨알 좋다. 누나네. 어? 아이, 야, 뭐자, 이거 답인 거. 에이씨. 어. 밧줄이다, 밧줄. 와, 대물이네, 대물. <laughs> 대물이다. 어, 물었어? 오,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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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쭈꾸미? 어. 몇 그램 걸린 거 아니요? 어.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오, 축하, 축하. 와. 오, 오, 왔어. 와, 씨알 좋다. 여기 지금 전반적으로 막 다 쭈꾸미 많이 나오고 있네요. 여기를 잡아. 아, 여기 또 우리 또 스승님이다, 스승님. 처음 이거 알려준 사람 처음입니다. 파지를 여기를 잡아라. <laughs> 이거 알려준 사람 처음이야. <laughs> 아, 편하네. 훨씬 편하네. 나 왜 이제 알았지? <laughs> 파지법 중요합니다. 파지법. 나는 왜 안 오냐? 자, 어, 왔어, 왔어. 오, 멀리서 나오네. 옵니다, 옵니다. 오, 와, 씨알 괜찮네. 오, 와, 오. 자, 와, 네 마리. 어, 좋아, 좋아. 오, 야, 싸웠다. <laughs> 그 원래 그 초보들이 고기를 처음 가면은 루어 낚시 잘 잡는 이유가 그 루어가 약간 병든 고기처럼 <laughs> 움직인다고 해가지고 뭐 갑오징어나 쭈꾸미들이 뭐 잘 문다는 뭐 그런 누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좀 사냥하기 쉽게 보이나 봐요. 왔어, 왔어, 왔어.
와, 오늘 뭔 날이네. 여기 막 넣으면 나옵니다. 넣으면 나와. 와, 왔어, 왔어. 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가마라. 와, 씨알 여기는 다 좋네. 오, 축하, 축하. 왔어? 또 왔어? 아, 어머. 아, 지금 라면 끓이고 있는데, 와, 또 왔어. 아, 이 자리가 명당이네, 여기. 온다, 온다, 온다. 멀리서 입질이 오네. 온다, 온다. 와, 지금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와, 씨알 봐라. 이거 뭐 거의 에기 갑오징어. 아따. 어머, 어머. 왔어? 잠깐만. 또 왔어. 어머, 지금 이렇게 쏟아부어, 쏟아부어. 그게 문제가 아니고, 어머, 지금 쏟아부어. 바빠, 바빠, 지금. 바빠, 바빠, 지금. 라면 끓이라, 촬영하라. 와, 5마리, 이제 4마리 남았어. 와, 좋아, 좋아. 오. 지금 깜짝 놀랐어. 와, 몇 마리야. 자, 동생은 라면을 안 먹는다니까 일단 하나만 끓일게요. 스프 넣고, 스프가 왜 이렇게 굳었냐? 스프 넣고 건더기 넣고. 지금 일단 잡은 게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일곱 마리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우리가 좀 늦게 왔거든요. 이 포인트를 좀 일찍 왔으면 한 열댓 마리 이상 잡았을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쭈꾸미. 맛있어. 적당히 삶아져서.
와, 소주 한 잔 생각납니다. 소주. 이거 찌꺼기, 어우, 찌꺼기. 아, 날이고만 날 <laughs> 혼자 다 잡네요. 와, 이거 뭐 넣으면 나오네. 넣으면 나와. 오, 온다 온다 온다. 와, 씨알들이 다 좋아 여기. 와, 좋아 좋아. 이거 뭐예요?
좀 잡는 거.
쭈꾸미요? 아, 안에 쭈꾸미가 들어가요?
예.
아, 이 안으로 숨는구나.
예.
신기해. <laughs> 처음 봅니다.
그래요.
예, 많이 잡으세요.
처음 신기해. 예.